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연습의 은혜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신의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어떻게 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뭔가 테크닉, 기술을 배운다던가, 직장 안에서 뭔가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나의 역량을 키운다던가, 학교에서 수행 과제를 한다던가, 아니면 학교에서 또 여러 가지 프로젝트가 주어지면 그 일들을 처리하는데 그 능력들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내가 늘 익숙한 것을 할 수 있지만 내가 익숙하지 않은 것들을 접하게 되면 우린 제일 먼저 하는 이야기가 해보지 않았는데, 그리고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아 어려운데, 아 이런 얘기들을 이야기로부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런 내가 해보지 않은 일, 내가 맡아보지 않은 일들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성과를 거두고 어떻게 능력을 향상시키고 어떻게 기술을 발전하십니까? 자신이 원하는 성과를 거두어 보았고 그리고 자신이 실력을 향상시킨 경험이 있다면 어떻게 성과를 거두고 어떻게 실력을 향상시키셨습니까? 여러분, 자전거를 잘 타기 위해서는 우리가 처음부터 두 손 놓고 탈 수는 없겠지요. 물론 처음부터 운동신경이 뛰어난 사람은 처음부터 탔고 처음부터 두 손을 띄고서 탈 수 있겠지만 아마 여러 번 넘어지거나 쓰러지고 난 이후에 반복적인 수행 과정을 통해서 자전거를 잘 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요즘에 목사님들과 축구를 하는데, 제가 축구를 하는데 드리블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오는 사람을 제끼어서 제껴서 골까지 넣을 수 있는 것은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드리블을 잘하는 게 아니라 연습하고 그것이 잘 될 수 있도록 반복해야지만 가능하겠죠. 여러분, 지금의 이강인이 이강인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자신의 한계, 자신의 약점이 몸싸움이 약하고 그리고 공을 잘 뺏기니까 그러지 않기 위해서 드리블을 연습을 많이 했고 몸싸움을 잘해서 탈압박, 공을 뺏기지 않아요. 그리고 어떠한 순간에도 압박을 벗어납니다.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반복적인 연습 그리고 여러 가지 드리블 기술을 계속해서 수행했기 때문이겠죠. 우리는 이것을 연습이라고 말합니다. 연습의 정의를 보니까 어떠한 기술이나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과정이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연습의 목적은 성과를 거두기 위함이고 내 기술을 향상시키려고 하기 위함이며 어떠한 일이든 새로운 그 능력을 향상시키고 기술을 익히기 위한 부분이 연습의 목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반복적인 그 효과가 놀라운 성장을 이루고 그리고 연습을 했더니 실수가 적어지고 자연스러워진다는 거죠. 그리고 아무리 못한다고 했어도 반복적인 연습을 하면 결국은 좋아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여러분, 연습이라고 하는 것을 다른 언어, 다른 단어로 봤을 때 훈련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훈련이라는 것도 어떠한 기술이나 지식을 익히기 위해 계획적으로 반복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2주 후에 우리 수연이가 군대를 갑니다. 저 아이가 총을 잡아봤겠습니까? 지금 수상이가 웃고 있습니다. 올 것이 왔다. 살짝 미소를 지우고 있는데 여러분, 처음부터 총을 잡아보지 않았겠지요. 그리고 수류탄을 던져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훈련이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 총 쏘는 연습을 하고 수류탄을 던지는 연습을 하고 그 연습을 할 것뿐만 아니라 군화를 신어보는 연습을 하고 그리고 군복을 착용하고 군장이죠. 군장을 만드는 그 과정을 훈련할 때 빠른 시간 내에 만들 수 있겠죠. 시간을 10분 줘놓고 나오라 그럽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처음에는 늦어도 연습하면 가능하겠죠. 이러한 군사훈련. 여러분, 체육훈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앞구르기를 잘하는 사람도 있지만 앞구리가 안 되는 사람이 반복적으로 앞구리를 연습하면 삐뚤어 나갔던 게 잘 갑니다. 연습의 결과이고 훈련의 결과이죠. 또 연습이라고 하는 단어에 또 비슷한 말을 찾아보니 연마가 있더라고요. 입마가 아닙니다. 연마입니다. 웃자고 하는 소리인데 하나도 없죠. 여러분, 기술이나 능력을 높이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것을 연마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내가 글을 못 쓰는데 글을 자주 쓰면 연마가 되어져서 글쓰기가 되어지죠. 처음에는 두 줄을 못 썼는데 이제는 5줄을 써내고 5줄을 쓰는 걸 연습하니까 한 장이 만들어지는, 그게 글쓰기의 연마 훈련의 경과이죠. 그러면 이러한 연습, 이러한 훈련, 이러한 연마를 통해 우리들에게 되는 유익은 무엇입니까? 다이어트를 하고자 원하는 사람이 반복적으로 훈련하고 반복적으로 연습하면 반드시 다이어트를 하게 되고 몸도 좋아지겠지요.
그러면 여러분, 이러한 연습과 훈련의 반복적인 결과의 유익은 기술이 향상되어집니다. 경험치가 올라가고 실수가 줄여지고 성과가 개선되겠지요. 또 자신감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연습을 통해 스스로가 좋아지는 게 느껴지고 기술이 익혀지는 게 느껴지니까 자신감이 붙습니다. 그리고 좋은 습관이 만들어지지요. 전에는 손에 익숙하지 않았고 말에 익숙하지 않았지만 그것을 계속하니까 습관이 되어지고 그 습관이 자연스럽게 내 몸에 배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원했던 목표가 달성되어지겠지요. 만약에 지식을 연습하는 사람이라면 지식이 확장하겠지요. 그리고 아마 연습하는 과정 속에 넘어지고 쓰러지고 포기하고 싶고 안 되니까 더 이상 안 되겠다 좌절하고 그러한 과정을 넘고 넘어서 우리가 얻는 것은 인내심을 기르게 되겠지요. 그럼 여러분, 연습과 훈련의 과정은 결코 우리들에게 유익되지 무익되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4장 6절과 7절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4장 6절과 7절에 뭐라고 기록되어집니까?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8절까지요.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지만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세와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7절 말씀을 보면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하라고 나옵니다. 이 연단이라고 하는 단어가 연습하다이고 훈련하다입니다. 그리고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경건과 신앙심이 깊어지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조금 종합해 보면 신앙심이 깊어지기 위해서 계속해서 연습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경건한 성도가 되어지기 위해서 계속해서 훈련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8절 말씀에 뭐라고 말합니까? 육체의 연단은, 육체의 연습은 작은 유익이 있다고 말합니다. 내가 살을 빼기 위한 육체의 연습, 내가 먹을 것을 줄이기 위한 육체의 연습, 내가 좋은 습관을 들이기 위한 육체의 연습과 훈련은 우리에게 작은 유익이 있지만 경건의 연습은 모든 것에 유익하다고 말합니다. 육체를 위한 연습은 작은 유익이 있지만 경건을 위한 연습, 신앙을 위한 연습, 이 연습은 모든 것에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이 시대에도 유익하지만 우리가 죽고 난 이후에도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체의 연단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유익합니다. 아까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성과가 개선되어지고 그리고 기술을 익히니까 사람들 앞에 인정도 받고 그리고 자신감도 올라가고 목표가 성취되니 이 시대의 육체의 연습은, 나의 어떤 실력의 연습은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유익하겠지요. 그러나 그것은 죽고 난 이후에는 유익하지 않습니다. 죽고 난 이후의 유익은 경건에 이르는 연습, 신앙심이 깊어지는 연습이 있을 때 그 연습이 지금 이 시대에도 유익하지만 죽고 난 이후에도 유익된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죽고 난 이후에는 분명히 천국과 지옥이 있기에 신앙심이 깊고 믿음이 있는 사람은 천국에 올라가지만 그러지 못한 사람은 지옥에 갈 수 있기에 지금 시간에도 그리고 죽음 이후에도 유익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게 4장 7절의 이야기죠. 우리 8절의 이야기입니다. 8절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지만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금생, 지금과 내생, 죽은 이후에도 우리들에게 약속이 있고 유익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건결의 연습이 지금도 유익하고 앞으로도 유익한데 무엇을 연습하냐라는 거지요. 그게 6절의 이야기입니다. 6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이것으로 건결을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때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라라고 하는 것은 가르침을 받으라는 거고 인도를 받으라는 거고 이끌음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중에 믿음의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의 말씀은 이론이지요. 믿음의 말씀은 교리입니다. 믿음의 말씀은 율법이고 믿음의 말씀은 성경입니다. 다시 말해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훈련을 연습하고 계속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들에게 유익된 것이고 우리를 경건하게 이끌고 우리를 신앙심 깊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한 제자 훈련의 과정이 우리의 신앙심을 깊게 만들고 그러면 그 깊어진 신앙이 이 땅에서도 살아갈 때 유익하고 그리고 죽어서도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경건의 훈련은 선한 가르침입니다. 선한 가르침이라고 하는 것은, 선이라고 하는 것은 행위입니다. 실천이고 적용입니다. 말씀을 적용하고 있는 훈련, 우리가 이론을 배웠고 우리가 성경을 배웠고 율법을 배웠고 우리가 설교를 들었고 우리가 교리를 배웠다면, 제자 훈련을 했다면 그 이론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이론에서 배웠던 선함, 그 이론에서 배웠던 착함을 우리의 말씀대로 적용하고 있는 훈련, 그 훈련이 이루어질 때 우리는 선한 사람이 되겠지요. 나는 선하겠다 선하겠다고 해서 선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선함이 훈련되어질 때 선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도록 가르친다고 말씀하셨는데 성령께서 인도하신 대로 살아가는 훈련, 그 연습이 우리들에게는 유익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매일같이 연습이라는 걸 합니다. 물론 학생은 공부를 연습할 것이고 나름대로 자격증을 따고 싶은 사람은 이론도 연습할 뿐만 아니라 실기도 연습하겠죠. 자신의 미래가 있는 사람은 그 미래의 자신의 일을 위해서 기술을 연습하겠지요. 근데 여러분, 그거 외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하루도 빠짐없이 연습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나는 못한다라고 하는 연습, 나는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연습, 피곤하다 피곤하다 피곤하다라고 하는 연습, 힘들다 힘들다 힘들다라고 하는 생각의 연습을 우리는 끊임없이 합니다. 어떠한 일에 부딪힐 때마다 두려움이 밀려오는 이유는 우리는 두려움을 연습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순간마다 불안이 다가오고 걱정이 다가오고 근심이 다가오는 이유는 이미 그것은 우리가 살아나면서부터 계속해서 연습해왔기 때문입니다. 질병 하나가 걸리게 되면 그 질병으로 인해서 내가 질병 때문에 고난받았던 기억들이 떠오르기에 우리는 그 질병이 올 때마다 다가오는 불안함과 두려움이 우리를 계속해서 사로잡아갑니다. 왜요? 우리는 그것을 반복해서 연습했습니다. 또 우리가 연습하는 것은 부정적인 감정, 미움이 생기는 감정도 우리는 연습하고 있습니다. 우리 입술로도 연습합니다. 사회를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볼 때마다 저 사람의 행동하고 있는 것에 대한 판단, 넘어 정죄. 우리는 입술로 이미 수없이 많은 것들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욕을 잘하는 사람은 욕을 연습하지요. 처음에 욕을 못했던 친구가 욕을 하기 시작하고 나면 그 아이는 욕을 끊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학생, 중학교 2학년의 학생의 하루 동안의 생활을 데려갔더니 거의 17% 빼놓고 나머지 모든 부분이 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욕을 빼고서는 대화가 안 되는 겁니다. 그 아이가 처음부터 그랬을까요? 아니요. 욕을 한마디, 두마디, 세마디, 네마디 연습하다 보니, 입에 달고 살다 보니 결국은 그 욕이 그 아이로 하여금 인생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우리는 공부만 연습하는 게 아닙니다. 독서만 연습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의 미래를 위한, 미래 향상을 위한 실력만 연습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우울감을 연습하고 있고, 우리는 분노를 연습하고 있고, 우리는 나의 자존감을 연습하고 있고, 뭔가 부딪힐 때마다 나는 할 수 없어 연습하고 있고, 낯가림 있는 사람은 나는 사람을 만날 때마다 힘들어라고 하는 걸 이미 수없이 연습해서 자신의 삶의 향상과 변화와 그리고 자신의 좋은 삶의 습관들이 만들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경건의 연습은 우리에게 유익되다고 이야기합니다. 디모데전서 4장 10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10절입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에게 굳으시라.
이를 위하여, 경건을 연습하기 위하여, 신앙이 깊어지는 것을 연습하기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쓴다라고 말합니다. 수고하다는 건 피곤한 일이지요. 아마 여러분들이 삶에 살아왔던 패턴, 살아왔던 삶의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다른 것을 시작할 때 피곤할 것입니다. 여러분 살을 빼기 위해서 늘 잘 먹었던 사람이 먹지 않기 위해서는 얼마나 피곤하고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아침에 운동하러 나아가고 저녁에 운동하러 나아가는 것을 습관하지 않았던 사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을 나아가고 저녁에 일어나서 운동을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피곤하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아침마다 나가서 운동을 꾸준히 한 사람, 반복적인 연습을 한 사람 피곤하지 않습니다. 저녁에 일어나서 출퇴근해서 와서 동네 한 바퀴 또 도는 사람이 늘 그렇게 반복적인 연습을 했다면 처음에는 피곤하고 처음에는 힘들고 처음에는 죽을 것 같지만 계속 반복적인 한 사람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몸이 자동적으로 움직여서 그 좋은 습관이 몸에 배게 되지요. 그리고 몸이 좋아지는 결과, 그 목표의 향상을 이뤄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연습은 우리에게 유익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들에게 유익되지 않은 연습도 있습니다. 무익한 연습을 우리는 지금껏 계속해왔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경건을 위한 신앙이 깊어지기 위한 것도 오늘 본문에서는 연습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말씀을 읽지 않은 사람이 말씀을 읽는 것은 피곤하고 그리고 지치고 하기 싫고 당연한 거지요. 그러나 연습하고 또 연습하고 또 연습하면 결과적으로 그것이 자신에게 유익이 되고 자신의 삶의 유익도 되어집니다.
기도를 안 한 사람이 기도를 하는 게 쉽지 않지요. 10분을 기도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10분을 기도하면 30분으로 늘고 30분을 기도하면 1시간으로 늡니다. 반복적인 연습과 반복적인 훈련은 결국은 우리로 하여금 기도의 생활하도록 만드는 거죠. 근데 여러분, 기도의 생활화가 되면 뭐가 유익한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기적을 불러옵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신앙의 연습은 우리들의 삶 가운데 피곤하지만, 지치지만, 수고가 따르지만, 괴롭지만 연습해야 그 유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신앙의 연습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유익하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보세요. 내가 신앙의 경건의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성취를 맛봤습니다. 그리고 내 실력이 향상되어졌습니다. 자신감이 증가합니다. 자신감이 증가한 사람이 나의 삶 속에서 사람들과 관계 속에 주어지는 일들을 어떻게 처리할까요? 자신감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일 처리는 다르게 나타납니다. 뿐만 아닙니다. 경건에 이르는 연습, 선한 일을 행하는 연습, 남들을 좋게 바라보는 연습, 입으로도 욕을 하지 않고 위로하고 칭찬하고 격려하는 반복된 연습은 나의 인성을 좋게 합니다. 그러면 나의 인성을 좋게 한 사람들 주변에 사람들이 몰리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의 평가가 좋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거기에는 인사과에도 반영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누군가를 나에게 추천하지 나를 누군가에게 추천하지 않겠습니까? 인성이 좋아집니다. 그럼 인성이 좋아지면 나의 신앙, 사회생활도 그리고 내가 만나는 모임 가운데서도 나라고 하는 존재 가치가, 나라고 하는 자신이 PR되어집니다. 또 좋은 습관이 만들어집니다. 선을 계속 행하는 사람은, 누군가를 도왔던 사람은 좋은 습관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우리를 바라봅니다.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 밥을 먹으러 가면 밥을 사는지 안 사는지, 차를 사는지 안 사는지. 그럼 얘기합니다. 저 사람 밥은 얻어먹는데 한 번도 산 적이 없어. 우리는 뒷담화, 뒤에서 그런 사람들을 그렇게 욕을 합니다. 그런데 좋은 사람도 뒤에서 뒷담화, 좋은 이야기 얘기해서 이 사람은 밥도 잘 사, 차도 잘 사, 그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편하게 해, 그리고 어디를 가든 늘 섬겨 라고 하는 좋은 습관이 또 사람 간의 관계 속에서도 나오게 되지요. 뿐만 아닙니다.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인내심도 갖게 되어지지요. 여러분, 경건에 이르는 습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습관, 그리고 신앙심이 깊어지는 습관은 결과적으로는 내가 이 땅에서 나의 생활, 사회생활 하는 데에, 그리고 내가 사람들을 만나는 데에 유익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것뿐만 유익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 지옥에 가지 않고 영원한 천국에 살 수 있는 유익이 주어지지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처음부터 경건에 이르는 연습을 했겠습니까? 그도 연습하고 성령의 음성을 들으려고 연습하고 기도를 연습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걸 연습하자 그에게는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결과가, 능력의 향상이 일어난 것입니다. 베드로가 처음부터 인격적이었습니까? 베드로도 자기 자신만 아는 사람이었고 두려운 사람이었고 또 두려워서 도망갔던 사람인데, 그가 그 모든 것들의 말씀을 경험하고 이 사람의 성품을 연습하고 그러자 자신감이 붙고 담대함이 생겨 많은 이 사람들 앞에서 어부지만 배운 것이 없지만 설교를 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세워졌습니다. 신앙이 깊어지는 연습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베드로 전후서를 보게 되면 많은 믿음의 성도들이 어부였던, 대학교의 스펙도 없고 그리고 뭔가 배움이 없던 그 영혼도 목회자가 되어졌고 그리고 사람들 앞에 존경받는 감독이 되어졌습니다. 다윗은 어떨까요? 여러분, 다윗은 늘 물론 하나님과 관계 속의 습관을 가졌지요. 그러나 사울에게 쫓김을 당하여 40년 광야 생활로 힘들 때에 그는 자기를 참아내는 습관, 공격하고 싶지만 같이 싸우고 싶지만 멱살 잡고 사울을 죽이고 싶었지만 그것을 참아내는 인내 훈련의 순간 그는 하나님 앞에 이 위대하고 존경받는 왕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업적은 대대로 칭송을 받게 되어집니다. 경건에 이르는 연습, 자기를 절제하는 연습, 화를 내지 않는 연습, 남을 공격하지 않는 선한 연습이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이게 되었고 존경받는 왕이 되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연습의 유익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안 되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연습하고 반복하면 모든 것들을 해낼 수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왔을 때에도 포기하지 않고 그 순간을 넘어버리면 우리는 그것이 우리들에게 좋은 습관으로, 그리고 내 실력을 향상하는 걸로, 그리고 나의 인생을 새롭게 만드는 걸로 바꿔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육체를 위해 열심히 연습하십시오. 실력을 기르기 위해, 기술을 연마하기 위해, 자격증을 따기 위해, 내 자신을 성장시키기 위해, 내 자신의 지식의 확장을 위해 열심히 연습하십시오. 그러나 더 중요한 경건의 훈련, 더 유익한 경건의 훈련을 연습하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고, 그리고 듣고 순종하려고 하고, 내 생각과 마음을 긍정적으로 좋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담대함으로, 용기로 계속 훈련해 간다면 우리는 어느 순간 두려움이 사라질 것입니다. 어느 순간 우리들의 삶 가운데 남을 비판하고 정죄했던 모습이 사라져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에 힘들었던 말씀 생활이, 어느 순간에 힘들었던 기도 생활이, 어느 순간에 힘들었던 섬김의 모습이 나의 삶의 습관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 성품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경건의 연습, 신앙이 깊어지는 연습을 통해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복을 받고 죽어서도 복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무지하여 우리가 수없이 무익한 연습을 반복하는 삶을 살아오고 있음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생각을 다스리지 못하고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내 의지와 행함을 다스리지 못해서 우리는 늘 반복적으로 나를 무익하게 만들고 내 영혼을 죽이는 습관 가운데 우리가 연습하고 반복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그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도 유익하고 그리고 죽어서도 유익한 경건에 이르는 연습, 신앙이 깊어지는 연습, 신앙생활의 연습, 영성의 연습, 우리의 성품의 연습들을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 복을 받고 우리가 죽어서도 복을 받아 하나님의 칭찬을 얻고 하나님의 박수를 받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무익한 연습은 끊고 유익한 연습을 통해서 삶이 새롭게 변화되어지고 삶 속에서 우리 자신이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지를 경험하고 체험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모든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